안녕하십니까. 양천구청장 김소영입니다. 매주 월요일 양천구 소식을 알려드리는 소공여 브리핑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양천구는 올해부터 양천 생활안전체험교육관 신규 프로그램 외상 응급처치반을 신설 운영합니다. 응급지혈법, 붕대법과 삼각건 사용법 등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는 실습 위주의 체험교육으로 진행됩니다. 일상생활에서 발생하는 각종 안전사고와 응급상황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실제 상황과 같은 안전체험교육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알차고 짜임새 있게 구성된 교육에 국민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양천구 아이원센터에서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춘 어린이 건강체험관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주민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어린이들의 흥미를 유발할 수 있는 놀이형 체험 프로그램으로 감염병 예방, 구강존, 운동존 등 일곱 가지 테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놀이를 접목하여 어린이들이 재미있게 참여할 수 있으므로 올바른 건강 습관 형성에 많은 도움을 줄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처럼 아이원센터에서는 체험형 건강교육과 함께 맞춤형 상담, 지속적인 건강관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국민 여러분의 많은 방문 부탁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소공여 브리핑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도 더욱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